Come on now. I said 1, 2, 3. 아직도 내가 네 거라는 착각은 그만.
호랑이를 했구나.
진짜 예쁘잖아. 와, 꽃동산이다 완전.
동상은 안 나오지?
오, 조심.
엄마는 잡아주지도 않아?
연홍이가 이제 잘하니까.
그때는 엄마 찾아보다가 넘어진 거니. 엄마, 근데 너 오늘 처음으로 한 번도 안 넘어졌.
그러네.
엄마, 근데 이거 왠지 파리지옥 같지 않아?
응?
<laughs>
파리지옥 아니고 상사화잖아.
근데 파리지옥 같아.
그럼 손 놓아봐. 움직이나 봐보자. 파리지옥이면 연홍이 손 잡아먹겠지?
응.
안 잡아먹잖아.
안
파리지옥 아니야. <laughs>
한번 오랫동안 있어볼게.
<laughs> 얼른 가자. 호랑이 동굴로 출발.
출발.
아니야, 안 힘들어.
연홍아. 어?
언제?
도토리 2개 주웠는데. 자, 일단 하나라도. 주머니 한번 보여줘봐. 도토리 얼마나 모았어? 이렇게 많이 모았어.
용기 내서 확 들어가 보는 거야. 호랑이가 갑자기 우리 놀래키면 어떡해?
호랑이다.
진짜 움직이는 호랑이는 아니고. 달려라, 달려! <laughs> 호랑이. 호랑이랑 편안한 표정으로. 그게 아니야. 그게 먹으면 들어와도 될까? 호랑이야, 고생했지? 내가 줄 게 있는데. 자, 내가 도토리를 많이 구해왔어. 여기.
호랑이는 도토리를 안 먹나 봐.
이쪽 돌려봐.
호랑이는 고기를 먹는데.
호랑이야, 근데 너 내가 아까 전에 도토리 줬는데 왜 그냥 던져버렸어? 아, 그게, 나 도토리 원래 싫어하거든. 아, 그래? 그럼 먹지 마. 알았어. 응.
가자.
내리막길이 엄청 좋아. 엄마 잊을 수 없는 추억이.
잊을 수 없는 추억이야.
내가 산 잘 타는 거 오늘 어렸을 때만 산 잘 타는 게 아니라 커서 산 잘 타네.
응, 어서 가자. 너 해가 지고 있어.
바퀴 좀 돌리고 바퀴 바퀴.
바퀴를 왜 돌려?
<laughs> 여기도 바퀴.
장군봉 도착! <laughs> 가자, 이제 내려가자.
오늘 연홍이 등산 어땠어요?
엄청 기분 좋고 신났어요.
연홍이 한 번도 안 넘어졌죠?
네.
그럼 언니 다 됐네요. 오늘 등산 너무 잘했어요. 불갑사에서 투구봉 지나고, 아니, 덕고개 지나고 투구봉 지나고, 그리고 장군봉까지 갔다가 내려온 거예요. 또.
진짜 처음으로 엄청 재밌어.
그랬어?
오늘같이 등산 꼭 많이 해보고 싶어.
그러자. 내려가자 이제. 또 오자.
어, 엄마, 가자.
그죠?
엄마, 저거 긴 거 뭐야?
우와.
잉어야, 잉어.
잉어야.
우와, 잉어다. 엄마, 저기 불빛 보이지? 저기 불빛 있는 데까지만 가면 도착할 것 같은데?
응. 오늘 가.
네.
8시까지 가야 되잖아요.